본인이 거주하는 집안의 기운이 첫째 좋아야 내 자신이 좋거든요. 그럼 내 자신이 좋아야 재물도 생기고 좋은 귀인도 생기고 승승장구할 일이 생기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보면 안녕하세요. 대원사 맷돌할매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이제 새해 됐으니까 이 물건만큼은 집안에 두면은 재물이 상승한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네. 그렇죠. 자축이며 진사오미 신유술에 열두 바퀴씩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어, 그런데 그때마다 새해가 오면, 아, 올해는 무슨 그림 예를 들어서 무슨 물건, 어, 이런 게 우리한테 좋을까, 우리한테 재수가 있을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기선지동법에 대해서 한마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기선지동법이라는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 무엇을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상담을 오래 하다 보니까 본인이 거주하는 집안의 기운이 첫째 좋아야 내 자신이 좋거든요. 그럼 내 자신이 좋아야 재물도 생기고 좋은 귀인도 생기고 승승장구할 일이 생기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보면 내 집터 안에 현관부터 시작해서 거실, 안방, 건너방, 화장실, 부엌 이게 다 이렇게 어, 어, 한 틀이거든요. 어, 그렇게 봤을 때 가장 먼저 현관에 이천이십이 년에 무엇이 있으면 좋을까? 현관을 밝게 하고 재물이 들어와야지 좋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현관에 가장 적합한 재물을 누리는 물건, 재물이 막 샘솟는 거죠.
네.
어, 재물이 샘솟게 하는 방법으로는 두꺼비가 좋습니다.
음.
네, 두꺼비는 현관의 시작 전부터 좋고, 또 우리가 이제 거실로 간다 그랬죠. 거실에는 부엉이가 좋아요. 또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떤 강렬한 게 좋습니다. 그래서 황금 돈나무가 어쩜 탑일 수도 있어요.
음.
그만큼 돈을 써도 써도 마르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 또 쓴다 할지라도 모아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신다면은 내 집안에 내 식구들이 왕래할 때마다 그냥 돈이 샘솟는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두꺼비, 부엉이, 황금 돈나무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하겠습니다.
음. 선생님, 그러면 돈을 써서도 마르지 않고 부자가 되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돈을 써도 써도 마르지 않고 부자 되는 거 여기 있잖아. 자, 용지불갈지정. 자, 이, 이 말이 곧 돈을 써도 써도 마르지 않아. 그래서 옛날에 흥부와 놀부전에 나오는 얘긴데, 우리는 돈을 안 쓸 수가 없어. 써야 되잖아. 하지만 쓰면서도 모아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잘 모으는 사람은 부자가 될 것이고, 티끌 모아 태산이라 할지라도 쓰기만 쓰고 빈속에 물 붓기 하면은 맨날 차용증 써야 되고 대출해야 되겠지. 그죠?
저희도 선생님 선물해주신 용기, 용지불가지는 아직도 있습니다.
아, 계속 잘 간직하시고 한 번씩 쳐다보면서 읽으시고 마음의 기도를 해보세요.
네.
정말로 재물이, 돈이 샘솟습니다.
음.
네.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만 유효한 건가요?
물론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에도 특히 좋지만 여러 사람이잖아요. 그죠? 사주도 각각이고 인물도 각각이지. 그죠? 어, 그런 만큼 개인에 따라서 사주의 기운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겠으나 이 세 가지는 이천이십이 년은 내내 좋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하고 불문하고 남녀노소 관계없이 부엉이, 두꺼비, 황금돈나무는 다 좋습니다.
음, 음, 그 중에서 기선지성법은 짱이겠네요.
그 중에서 기손지동법은 필수죠. 어찌 보면.
음.
네, 감사합니다.